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광입니다. 이 앞전 유튜브에서 일본 경제의 부활 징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 실물 경제 그리고 경기 <clears throat> 지수. 오늘은 일본 경제가 부활하는데 어떤 면에서 일본 정부에서 중점적인 정책을 사용하고 있는가, 특히 일본에서 산업정책으로서 반도체 산업을 육성을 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반도체의 과거 왕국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일본이 1980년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90년대 초에 일본 반도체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최고의 판매량을 기록했는데 그 당시 미국의 견제를 받았죠. 미국이 제2의 경제대국 일본을 견제하는 그 방법의 하나로 반도체의 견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도체 산업이 그때 쇠락을 했죠. 그 틈새를 타서 우리 한국에서 반도체가 융성을 했고 그 주역이 바로 이건희 전 삼성 회장이었죠. 그런데 지금 이 반도체가 미중 간의 갈등에 의해서 대만의 TSMC가 대만에 있는데 대만 분쟁이 일어났을 때 불안하다. 그래서 이 지정학적으로 조금 더 안전한 데서 반도체 공장이 있어야 된다는 이런 여러 가지 국제 여건상 일본이 가장 안전하다. 그래서 일본의 반도체 산업을 육성해야겠다는 게 기시다 총리와 바이든 대통령의 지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지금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죠. 지금 39조 엔 투자해서 일본에서 반도체 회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라피더스라는 회사를. 그래서 도요타, 소니, 소프트뱅크, NTT 등 여러 군데가 참가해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지금 구체적으로 그 반도체에서 2025년에 2나노 반도체를 지금 만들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라피더스의 미국 IBM이 기술을 지금 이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2027년에 대량 생산 계획인데 일본 정부에서도 2조 엔을 지원하고 지금 8개 회사, 일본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데 2나노 반도체가 만들면 가장 지금 경쟁 상대는 삼성이죠. 그래서 우리한테도 굉장히 주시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런 반도체 산업을 지금 재부활시키는 일본의 정책에 의해서 일본은 과거하고는 좀 다른 반도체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일본의 회사들이 반도체 모든 공정을 다 만들어서 반도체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을 지는 All Japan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도중에 삼성의 여러 가지 이제 경쟁을 받아서 결국 이게 무리하다고 판단해서 이후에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만 일본은 주도하는 걸로 하고 나머지 부분은 삼성이나 다른 미국 TSMC에 다 이렇게 분산이 돼 있는데, 이런 지금 주변의 여건을 감안해서 일본은 앞으로 All Japan 시스템을 바꿔서 이제는 일본이 해외 반도체 공장을 일본에 유치해서 일본과 협업을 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는 걸로 반도체 산업을 지금 바꿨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지금 TSMC로부터 구마모토에 제1공장이 서고 있습니다. 제1공장은 지금 24시간 체제로 계속 지금 건설 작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공장도 제2공장도 TSMC에서 지금 구마모토에 지금 세울 예정입니다. 또 구마모토 현에는 소니와 도쿄 일렉트론 반도체 관련 공장도 가동되고 있어서 이런 반도체 사업 부활이 아마 구마모토로부터 적극적으로 지금 계속 확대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일본 반도체 산업 인프라에 대해서 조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 일본은 소재 부품 장비에서 강한데 그 중에서도 지금 반도체 장비가 전 세계 15개의 장비, 주요 장비 업체 중에서 8곳이 일본 기업입니다. 뭐 도쿄 일렉트론, 스크린 홀딩스 포함해서요. 그래서 이 반도체 산업 인프라가 기본적으로 일본에는 과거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산업 인프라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자. 그게 지금 일본 반도체 산업 하는데 방향 중에 하나죠. 지금 과거의 반도체 산업의 그런 과거의 흔적으로서는 지금 차량용 반도체인 르네사스하고 낸드 플래시 업체인 키옥시아 등만이 지금 일본에서 지금 몇 군데 부품 공장과 더불어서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데, 일본의 주력은 앞으로 지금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그러니까 반도체 포장하고 종합 세팅을 하는 이런 후공정에 일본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왜 그러냐면은 지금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이 부분은 일본이 전 세계에서 특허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가장 반도체 전문가를 많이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장비와 소재에 대해서 우리 이제 한국과 2019년에 여러 가지 분쟁이 있었을 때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받아오는 게 소재, 부품, 장비였죠. 나머지는 다 한국에서 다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부족해서 우리가 일본한테 계속 여러 가지 수출 규제에서 일본한테 아쉬운 소리를 했는데, 일본의 반도체 장비, 일본의 특히 이제 일본이 전 세계적으로 자랑하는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은 지금 반도체 장비 중에서 도포 장비, 그러니까 약품을 반도체에다 칠하는 거, 그다음에 밀봉제, 그다음에 레지스트, 이게 전기 도금, 그다음에 실리콘 웨이퍼, 여러분들 그 원판에다가 여러 가지 이렇게 거기다가 이게 회로를 이렇게 그리는 그거죠. 그다음에 식각 장비, 그 원판에다가 여러 가지 조각을 하는 그런 부분, 이런 반도체 장비가 일본이 점유율이 가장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은 이런 반도체 장비를 지금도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을 특화시켜서 계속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일본이 요즘 주목을 하고 있는 게 대만의 TSMC 파운드리 위탁 생산, 이 부분도 앞으로 일본은 적극적으로 좀 참여할 예정입니다. TSMC가 지금 가장 많은 파운드리에서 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이 삼성전자지만 상당히 폭이 크죠. 그 다음에 인텔 순인데, 파운드리를 일본이 미국 IBM과 같이 해서 아까 말씀드린 일본의 새로운 반도체 회사 라피더스가 기술 협약을 할 예정이고요. 미국 인텔과도 지금 소프트뱅크에 있는 ARM에서 지금 같이 할 예정입니다. 미국 인텔은 한번 접었다가 파운드리에서 접었다가 다시 지금 산업 재진출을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지금 강점을 두고 있는 패키징, 반도체 후공정, 반도체 후공정은 지금 반도체 산업이 보통 보면은 초미세 나노 공정으로 해서 우선 반도체를 어떻게 세밀하게 만드느냐, 이 부분은 이미 2나노까지 가가지고 모든 반도체 공정 고도화가 이루어졌다. 앞으로 반도체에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것은 이런 공정 시스템이 아니고 이 반도체를 포장하고 또 종합적으로 완성을 하는 후공정, 패키징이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지금 한국과 대만이 가장 역점을 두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일본이 강하다는 거죠. 이비텐, 신코데키, 레조나크 등 세계 톱 수준이 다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시다 지금 총리가 바이든과 여러 가지로 이제 협력이 잘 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반도체 부분에서 앞으로 미국, 일본, 대만이 주축이 이루어서 반도체 산업을 끌고 나간다는 게 지금 구도입니다. 그래서 TSMC 같은 경우는 구마모토에 짓고, 또 마이크론은 히로시마에 짓고, 또 우리 삼성도 지금 요코하마에다 지금 짓고 있죠. 그러니까 삼성 요코하마에 짓는 건 사실 연구 시스템이라서 특별하게 그렇게 대량 생산하는 그런 시스템은 지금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일본이 이 반도체에 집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일본 정부는 이런 반도체 산업을 정부가 직접적으로 개입을 해서 관여를 해서 경제산업성에서 수출 허가까지 하나하나 다 따지겠다는 거죠.
그런데 일본의 전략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일본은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반도체 싸움이 일어나는 통에 일본은 어쩔 수 없이 미국의 편을 들어야 되죠. 그래서 미국하고 같이 대중국 수출 제재에 동참하는 모양새를 가지면서 일본 정부가 개입을 해서 앞으로 반도체에 하나하나 다 참가를 하겠다는 겁니다. 일본이 지금 자랑하는 반도체 장비 여러 부품을 일본 정부가 직접 경제산업성에서 지금 체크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잘 알아둬야 됩니다. 지금 반도체 주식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죠. 도쿄 일렉트론 주가는 지금 작년 지금 8개월 됐는데 거의 2배로 뛰고, 사실 작년에 반도체, 미국과 중국이 반도체 싸움을 할 때 도쿄 일렉트론 반도체 주식이 아주 하락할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만, 일본이 지정학적으로 안전한 지대다. 이게 강점. 또 하나 지금 엔저 현상, 이걸로 지금 오히려 일본의 반도체 산업 주식은 상당히 많이 뛰고 있습니다. TSMC가 이런 일본의 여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본이 안전하다. 또 하나는 일본의 지금 엔저로 공장 짓는데 미국과 독일로 당초 제2 공장을 지으려고 했는데 일본의 공장 짓는 비율이 엔저 때문에 싸기 때문에 또 TSMC도 구마모토에 2공장을 짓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한국에서는 미국, 일본, 대만의 협력 구도에 우리가 아주 주시를 해야 됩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요코하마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게 되지만 이 진출은 대만이나 미국의 진출보다는 너무 규모가 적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이런 향후 반도체 산업 전망에서 미국, 일본, 대만의 협력 시스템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라피더스, 일본의 반도체 회사가 지금 과연 TSMC와 삼성전자와 얼마나 경쟁을 할까? 이게 지금 전 세계 재계의 관심사항이죠. 지금 라피더스의 약점은 뭐냐면 뚜렷한 리더십이 없다는 거죠. 8개 회사가 모여서 했는데 과거에 삼성 같으면은 이건희 회장이라는 뚜렷한 지도자 리더십이 있어서 삼성의 모든 경영 구조를 재편해서 반도체 우선으로 해서 삼성전자가 컸는데 과연 라피더스가 그렇게 될까? 여기에 또 의심을 갖는 사람도 있고 민간에서 자금을 얼마나 모을까? 여기에도 지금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일본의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유튜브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한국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일본의 경제 부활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